차를 오 분도 안 탔는데 <laughs> 지금 입에서 침이 저렇게 많이 떨어졌어요. 예, 큰일 났다. 씨. 내리자. 알았어, 내리자. 야, 차 처음 타는 개들은 이렇게 침을 많이 흘려. 야, 입에 막 땀 흘리, 땀이야 이거. 니? 땀 흘리는 거냐? 어? 야, 망고 일로 와. 내려. 가자, 일로 와. 뛰어. 야, 얘 큰일 났네. 일로 와. 일로 들어와. 오케이. 망고 일로 와, 빨리 와. 뛰어. 내려. 일로 와. 다칠 것 같은데, 이 벼랑이라. 야. 어어어, 좋아. 뛰어. 잘했어, 우리 망고. 아이고, 여기 어디야? 야, 어디가? 어이, 망고야, 일로와. 들어가야지.